안녕하세요, 문악령입니다. 이번 영상은요, 바로 Hurtworld인데요. Hurtworld에 새롭게 업데이트가 되면서 새로운 게 나왔는데, 역시나 허트월드 하면 집털이죠. 네, 바로 제 도벽이 발동해서 언제나 늘 그랬듯이 시작해 보이는 토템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을 지어놓은 뉴비가 이제 토템을 보이게 해놔서 집을 터는 과정은 아주 쉽게 준비가 되었습니다. 자, 그럼 한번 털어볼까요? 네, 일단 준비물은 방망이 하나 들고요. F를 눌러서 새로 나왔은 새로운 방법으로 털어야겠죠. 자, 천장을 달아줍시다. 작게요. 자, 그 다음에 새로운 계단으로 한번 멋있게 딱 설치하고 올라간 다음에 딱 Shift 점프 컨트롤 딱 눌러주시면 앉게 되죠. 그 다음에 여기서 1인칭으로 바꿔준 다음에 바로 이 토템의 이름을 새겨줍시다. 이렇게요. 그 다음에 망치를 들고 집을 개조를 할 수가 있어요. 떡 하고 개조를 시켜서 들어가 줍니다. 그러면 이 집에 아주 어여쁘고 아름다운 상자들이 보이네요. 과연 상자에 뭐가 들어있을지 저도 상당히 궁금한데요. 일단 저도 준비해 놓은 게 나무랑 이것 만드느라고 지금 재료를 다 썼어요. 오, 시프다. 오, 씨. 시포 하나. 오, 뭐야, 이거 조준경인가? 와, 이것도 베레타 조준경까지 만들어놨네요. 이 아름다운 새끼 이거. 야, 철도 필요했었는데 마침내 철도 있고요. 아, 고기가 썩어버렸네. 고기. 이건 뭐 그렇죠. 엠바 아주 상쾌한 놈이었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문학령이었습니다.